와, 진짜 다들 다양한 직업들이 하고 계셔서 그런지 뭐 예를 들어 열 살에 뭐 맨손으로 곰을 때려잡은 그거 칭호 있나 아니면은
미사일 발사, 다시 발사, 모조리 다 발사!
그냥 이제 거미 있는 던전들 밑에 돌아가서 돌아다니는 그 기억. 나름 플레이를 했다, 어, 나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진전을
광물이 부족합니다.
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녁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그냥 시작하면 그냥 바로 나가네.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갓나 새끼들. 아, 이거 대학하라서 써야 되나? 닉네임이 아몬이라고요? 아씨, 그럼 이 자식 노린 거였네? 아, 나 핵전쟁, 핵전쟁의 속도강이면은 아니요, 아니요. 지금 손풀기로 하고 있었는데. 아, 귀찮아. 지금 어제 저거 디엘씨 마지막 보스 잡는다고 어, 시간을 꽤나 투자해버리는 바람에 피곤한데. 없습니다. 아, 네네, 물론입니다. 언제든지 환영이십니다. 잠시만요. 이 판만 끝나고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른 유닛 소환할까 말까. 아, 음, 알레키노였나? 이씨. 아, 반동농구 새끼 때문에. 아우. 스텝만이요? 오, 좋은 거 하시네. 스텝만 좋지. 듬직한 심장이 되어드리지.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어떻게 두 개 다 하세요? 아케이드가 아닙니다. 그냥 탈주한 거 제가 팀원 거 같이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내가 폭파팀을 불러오지.
저에게는 좀 자주 있는 일이라서 익숙합니다.
정수가 모자라.
뚜뚜뚜뚜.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바로 찾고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clears throat> 댕간이라도 있지.
결과는 뻔하죠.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아! 멈춰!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섭취 말고 회복으로 찍자. 어? 힐싸게가 되어버려라. 광역 힐싸게가 되어라.
빠르게 공격해라.
아! 맹독충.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아! 아! 아!
시간 낭비.
괜찮아. 없으면은 이제 고늑으로 즐기는 거야. <laughs> 본래의 고늑으로 그냥 노는 거야 이제.
열받게 하지 마. 난 나쁜 남자야.
전혀 문제 없어.
은폐한 적들이 우리 둥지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난 나쁜 남자야.
대학, 아, 타이코스가 대학가 때린 것 같다고요?
알았다고.
이런.
오지랖 넓.
하필 닉네임도 아몬이래가지고 내가 때려버렸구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본능적으로. 아유.
난 나쁜 남자야. 한다면 한다.
대학가 제 닉네임이 아몬이더라고요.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다들 올라타라.
빠바 탈출도 갖고.
이 난 나쁜 남. 알았다고.
어디 보자.
완료.
아, 대학 come on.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Come on.
나쁜 남자야.
아, 은신을 안 찍었지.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음. 어쩔 수 없죠.
우리도 답해준다. 난 나쁜 남자야.
어우, 쉣.
주점에 들르면
아니, 나 무슨 뭐 리듬 게임 하는 것 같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싸움 부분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은 알았어. 뭐야? 아, 시리오스 어디 갔어? 아, 퇴근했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자,
우리 발톱에 맞설 수 없다.
잡고. 역시 핵전쟁이야. 성능 하나 확실하구만.
이봐, 빨리 하자고. 자비는 약한 자의 대변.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고 필요한 게 뭔가?
에헤헤, 협동전 일주일 만인데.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나도 눈이 있어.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자, 이거 어, 하고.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너무 재미있잖아. 행복하잖아.
난 나.
역시 협동전이야. 성능 확실하구만. 알아서 난이도를 높여주고. 오. 다음에 다네 다음에요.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에 나누요.
열받게 하지 마라.
오씨, <laughs> 방금 뭐가 지나가지? 뭐지? 뭐지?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뭐?
저거는 이걸로 막읍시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이 멀티도 안 먹었길래.
시간 낭비. 설명해봐라. 자비. 필요한 게 뭔가? 이미 시작했다.
자, 잡고. 네네, 맞습니다. 마나 있는 애들은 다 적응이 됩니다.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난
오,
온종일 짓거리.
여기 먹으면은, 아니, 아, 얘는 감염충이구나. 먹고. 어차피 영웅은 솔직히 많이 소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컨트롤하기도 힘들 뿐더러 많이 지켜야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우리는 진화한다.
아이고, 싸대기 때렸다.
우리는 극복한다.
코리안, 코리안 대학 싸다.
난 나쁜
네, 여왕도 먹습니다. 그냥 마나 달린 애들은 다 먹습니다. 안 먹는 애는 뭐 메딕? Psionic 안 터지는 거?
업그레이드 완료.
아, 근데 애초에 메딕도 애초에 마나바가 안 보여서 상관이 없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정말. 아, 아까 섭취할 때 약 나면 체력 깎여요. 얼마나 깎여요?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막 그 계산적인 걸 안 하고 그냥 어쨌든 거의 반 정도 이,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상 회복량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왜 저기로 와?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 더러운 해적놈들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아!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하나. 아, <laughs> 어서 어서. 협동전 방송으로 속도가 본식체처럼 달려왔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열받게 하지 마라.
속도가 번식체. 좀 무서운데? 싱크로율 백 퍼센트의 모습이 보였다고요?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 저한테 먹히시면 다 저처럼 되실 겁니다. 다 감염되어 버렸. <laughs> 문 열어.
뒤틀린 망아지 나가신다.
파이어! 빠세이. 아우, 떡대 두 마리. 꽉 찬다.
마, 마,
썸네일로 쓰라고. <laughs> 아, 아까 어쩌다 보니까 오늘 월요일 아닌 줄 알고 주한돌연변이 슬쩍 봤는데 오늘 좀 역겹던데. 아,
강.
내가 잘못 봤나 싶도록 눈을 세 번이나 비벼봤는데 아니었어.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다들 뭘 기대한 거야? 그래, 그래서 내가
보라스 목표가 완료됩니다.
어디로 올 거야? 깨보셨습니까? 아직 아직 시작 못했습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지금 손풀기 협동전 방송 킨지 얼마 안 돼서 지금. 그래도 어제 알레키노 잡는 것보다 쉽겠지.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거의 본업인데 이게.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지.
아우 쉣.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
아, 핵전쟁 만나서 그 저렇게 줄어, 줄어들었던 거 같네. 근데 나 아까 방금 못 봤는데? 그 말레킨. 아, 어쨌든 너무 역겨웠어.
난 나쁜 남자야.
어제 한 대 때리면 잡을 수 있었던 그 턴을 노렸었어야 되는데.
저 겁쟁이들이 그냥 도망가게 두십시오, 사령관님. 다음번엔 꼭 잡을 겁니다.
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갖고, 아, 이런 오피 사령관들은 얘네들만 써도 충분히 깰 수 있다.
잘하셨습니다.
강해진다.
아우, 아우, brutal, 엄엄엄엄, 꿀맛! 자, 아몬과 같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날 믿어도 된다고 했잖아.
닉네임 아몬.
우리는 배웠다. 우리는 성장했다.
아, 음,